증인께서 군대에는 삼부가 없습니다. 이렇게 답변했죠?
예, 제가 근무했던 포항 체력단련장에는 삼부가 없었습니다.
지금 현재도 다시 한번 묻습니다. 체력단련장 골프장에 삼부가 없었죠?
예, 삼부가 없습니다.
네.
네, 민주당은 연일 이제 삼부토건 주가 조작 의혹을 새로 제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토대로 상설특검까지 하겠다고 하고 있죠. 근데 지금 그 의혹을 제기한 주된 근거가 뭐냐면은 김규현 변호사가 포함되어 있는 멋진 해병 단톡방이라는 곳에 5분 정도가 들어가 있는데 거기에 3부 내일 체크하고 라는 표현이 있다는 이유로 지금 삼부토건 주가 조작 의혹을 막 제기하고 있습니다. 근데 우리 국민의힘에서 좀 지적했다시피 여기서 3부는 골프의 야간 라운딩을 의미하는 3부인 것이 확실합니다. 제가 그래서 오늘 자료를 좀 준비를 했는데요. 첫 번째 카카오톡 메시지 좀 한번 띄워봐 주시죠. 이 지금 민주당은 뒷단에 3부 내일 체크하고 이것만 지금 계속 강조를 하고 있는데 대화라는 것은 맥락을 봐야 됩니다. 대화의 전체 맥락을 보면 앞부분에 여기 있는 단톡방에 참여했던 분들은 전직 해병대원들이거든요. 전직 해병대원들이 5분이 이제 그 골프장을 방문하고 사단장이랑 한번 저녁 식사를 만들어 보려고 계획을 잡고 있는 거죠. 그래서 그 일정 뒤에 바로 3부 내일 체크하고라는 말이 나옵니다. 여기 있는 5분들이 사업하시는 분이거나 뭐 경찰관이나 전직 경호원 출신이에요. 이분들이 무슨 자금이 있거나 한 것도 아니고 주가 조작을 할 수 있는 분들도 아닐 뿐더러 지금 대화의 맥락상 보면은 3부 내일 체크하고란 말이 당연히 야간 라운딩 3부를 의미하는 것이 명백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제가 오늘 녹음 파일 하나 들려드릴 건데요. 이 단톡방에 참여했던 최태경이라는 사업가분과 송호종이라는 경호원 출신 경호관의 대화입니다. 이분들은 이 단톡방에 있었던 분들이고 이 단톡방에 저 3부의 의미를 정확히 아시는 분들이고 이 두 분 사이의 통화 내용이기 때문에 이 3부의 의미가 골프장의 야간 라운딩 3부를 얘기하는 건지 3부 토건을 의미하는 건지 명백하거든요. 한번 들어보시죠. 야간 저 녹음 파일 한번 틀어봐 주시기 바랍니다.
3부가 4, 5시에 친대.
그런 것 같습니다.
그래서 못 치면은 나인홀이라도 이렇게 치면은 3부 정도는 해 있을 때 치지 않냐.
예, 예.
여름이고 하니까.
예, 예.
이 얘기지.
아, 이렇게 프레임을 만드네, 얘가.
그러니까 이제 2부까지 되어서 우리가 늦잖아.
그렇죠.
그러면 나인홀 한 도는 데는 4, 5시에 가도 잠깐 두세 시간이면 치잖아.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알아듣고 이제 뭐 내가 점심 먹고 가면은 늦으면은 차 타고 가서 3부 이제 이렇게 물어본 거지.
예, 제가 볼 땐 그런 것 같습니다. 근데, 야,
이걸 또 이상하게 프레임을 짜고.
그러니까 삼부 토건이 그 일주일 후인가요? 우크라이나 재건 윤 대통령이 그걸 하면 삼부토건이 언급이 되어 주가가 폭등을 했나 봅니다.
근데 뭐 그건 여기 자기 관련 이제 통장을 해보면 알겠지만은 저기 그게 통장이 뭐 저쪽에 가서 뭐 그걸 샀다든지 뭐 이러면 또 나올 수 있겠지. 근데 뭐 우리는 그런 거 자체를 모르잖아.
예. 그러니까 저희는 상관이 없는데 그렇게 연결을 하려고 하는 겁니다. 이종섭이.
이종호만 그렇게 몰고 가는구나.
얘가 어떻게든 연결하려고 하는.
네. 들으셨다시피 여기는 대화방의 참여자들이고 직접 이 대화를 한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이게 지금 굉장히 자연스러운 대화이고 이게 골프 3부인 게 너무 명백하고요. 주가 그래프도 한번 띄워봐 주십시오. 지금 삼부토건에 뭐 전문가인 것처럼 나와가지고 그래프 띄워놓고 주가 조작이라고 막 얘기하면서 그렇게 주장을 하시는데 저 5개 기업 중에 뭐가 삼부토건 같습니까? 저 5종목은 당시에 우크라이나 재건 사업에 대한 테마주에 걸려서 우리나라 토건 업종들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나라 토목 업종들이 동시에 이렇게 올랐던 겁니다. 아마 눈으로 봤을 때는 뭐가 주가 조작인지 알 수 없겠죠. 이거는 뭔가 주가 조작의 실체가 있어 주가 조작이 된 것이 아니라 당시 우크라이나 재건 사업 때문에 테마주에 걸려서 저 비슷한 종목들이 다 비슷하게 올랐던 겁니다. 저기 삼부토건 어딘지 특정할 수 있겠습니까? 저게 A 기업이 삼부토건이거든요. 나머지 기업들도 다 똑같이 올랐어요. 저거 가지고 어떻게 삼부토건 주가 조작 의혹을 제기할 수 있습니까? 공수처장님 이 부분 제대로 좀 수사해 주십시오. 네?
예.
주진우 의원님 주장이 맞으면 임성근 사단장이 3부는 없다. 이 자리에서 증언을 했었거든요. 그러면 그게 위증이 또 되는 거예요. 아니, 답변하지 마시고요. 그래서 유상범 간사가 질문했을 때 3부는 없다고 임성근 증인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이따가 임성근 사단장 오면 위증인지 아닌지 그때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공수처를 동네 북이 된 거예요. 심지어 대통령도 처장이 재가를 청한 검사를 임명하지 않고 있는 것은 대통령이 공개적으로 공수처의 수사를 방해하고 있다. 수사 방해자는 윤석열 대통령이다. 이렇게 생각하는데 처장 생각은 어떠세요?
위원님께서 지적하셨듯이 그게 현실화된다면 또 그렇게 판단할 수 있지만은 저희는 그 연임 절차가 순조롭게 진행될 거라고 확신합니다. 예.
지금 얼마 동안 안 됐다고 그랬어요?
지금 그 1기 공수처 연임은 11일 전에 나왔습니다. 지금 제가 오전에 조금 잘못 말씀드렸는데 김성훈 위원님께서 그 10월 27일을 지적하셨는데 그게 맞더라고요. 그래서 그 부분 제가 정정을 하고요. 10월 27일 그 임기 종료일 이전에 그리고 또 속히 그 대통령께서 임명해 주실 것을 확신합니다.
오케이. 김건희 여사. 영부인이기 때문에 우리가 존경을 해야죠. 그런데 김건희 한다. 애 이름도 아니고. 김건희 여사가 영부인다운 일을 하면은 우리는 영부인님 하자고 국민운동 할 거예요. 애만 또 못한 짓을 하니까 김건희 하는 거예요. 이채양명주 국무장관. 이 모든 것에 윤석열, 김건희 대통령 내외가 포함되어 있단 말이에요. 그것을 해야 될 책임이 공수처장, 공수처에 있는데 철저히 수사하시겠어요?
네, 그 정치자금 부정수수죄가 우리 공수처 수사 대상으로서 제가 관심 있게 보고 있습니다.
그러면 대통령 핸드폰 압수했어요?
그런데 부정수수의 상대방에 대해서는 지금 제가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대통령 핸드폰 압수했어요?
정치자금 부정수수죄 네.
아니 그건 알고 대통령 핸드폰 압수수색했어요?
뭐
영부인 압수수색했어요? 이걸 하지 않고 있기 때문에 응? 우리가 설립하자고 주장한 공수처에 대해서 여야 다 동네 북되지 않냐 이거죠.
서영교 국회의원입니다. 송호종 증인?
네.
이종호 씨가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범인 건 알고 있었죠? 알고 있었어요? 몰랐어요?
그 이후에 언론을 통해서 많이 들었습니다.
그럼 이종호 씨가 김건희 여사하고 가까운 사이라는 건 알고 있었어요? 몰랐어요?
그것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럼 그 전에 몰랐어요?
그렇습니다.
그러면 이종호 씨에게 임성근 사단장 관련한 얘기를 한 적이 있어요? 없어요?
있습니다.
뭐라고 얘기했어요?
아니, 1사단장이 임성근이다 라는 얘기를 가기 전에, 우리 훈련 참관하기 전에 저한테 물어보길래 제가 얘기했습니다.
사고가 나고 난 다음에는 어떻게 했어요?
사고가 난 다음에는 임성근 장군과 7, 8월 통화한 적이 없고 이종호 해병과는 뭐 일주일에 한 번 정도 통화를 한 사실이 있습니다.
사고가 난 다음에?
네.
우리 채해병 사망사건 있은 다음에 일주일에 몇 번씩? 서너 번? 통화했다고요? 이종호 씨하고?
일주일에 한 번 정도 안부 먹고 지내는 사이입니다.
일주일에 한 번, 두 번 사고 나고 통화한 적 있다는 거죠?
네.
그러면 7월 31일 전에 통화한 적 있는 거죠?
네.
사의를 표명한 다음에 통화한 적 있는 거죠? 그 통화 내역 다 있어요? 다 제출했어요?
통화 내역 공수처에 다 제출했습니다. 7, 8월.
통화하면서 걱정했죠?
무슨 걱정을 합니까?
임성근 사단장에 대해서.
걱정은 당연히 했지만은 직접 통화한 적은 없습니다.
누구랑 통화한 적이 없다는 거 이종호랑 통화한 적 있다면서요?
임성근 장군과 통화한 적이,
내가 이종호랑 통화한 걸 물었잖아요. 왜 다른 얘기를 자꾸 해요? 이종호 씨랑 통화한 적 있잖아요.
제가 다른 얘기한 적 없습니다.
그래서 이종호 씨가 사표 내지 마라. 내가 VIP께 이야기할게. 사표 내지 마라. 이런 얘기한 적 들은 적 있어요? 없어요?
저한테 들은 적이 없습니다.
들은 적 있어요? 없어요?
저는 들은 적이 없습니다.
그러면 이종호가 왜 사표 내지 마라. 내가 VIP한테 얘기할게. 이런 말을 하는 거예요.
이종훈 씨한테 물어보십시오.
그러면 그러니까 쓸데없이, 자, 김기현 참고인 이종호가 그러니까 쓸데없이 내가 거기에 개입이 돼가지고 사표 낸다고 그럴 때 내라 그럴걸.
저는 그렇게 들었습니다.
아니 말이 이렇게 돼 있어요. 거기 개입이 돼가지고 사표 낸다고 그럴 때 내라 그럴걸. 송호종 증인이 이종호 증인하고 통화한 내용이 있고 이종호 증인이 이것을 VIP한테 이야기했다고 자기가 이야기하는 거 아니에요. 그럼 이 사람이 허풍이면 김건희 여사하고 윤석열 대통령은 왜 이 사람 고발 안 해요?
여기에 송호정 증인이 가장 중요한 키예요.
말씀하십시오.
송호정 증인이 이종호 주가 조작, 도이치모터스, 김건희 여사하고 함께했던 사람에게 이런 얘기를 전달했고 이 사람이 VIP에게 이야기하게 된 거고, 그러니까 내가 쓸데없이 이거 개입해가지고 사표 내라 그럴 때 낸다 그럴 때 내면 되는 걸 이 큰일이 생긴 거예요. 7월 31일 임기훈 증인에게 묻겠습니다. 7월 31일 대통령이 국무회의에서 격노했어요, 안 했어요?
답변 그렇습니다.
안보사항이라 말할 수 없죠? 안보사항이라고 말할 수 없는 건 뭐예요? 의원님 안 했습니다 이렇게 이야기하겠죠. 대통령이 격노를 한 거예요. 이런 일로 사단장을 처벌하면 누가 사단장 하겠는가? 라고 하는 내용을 대통령이 얘기했고, 그 내용은 송호정 증인이 이종호 씨한테 이야기했고, 이종호 씨가 그 내용을 VIP한테 전달했고, 여기서 VIP는 누구를 말한다고 얘기했습니까? 김기현 증인.
그 당시에 뭐 특정해서 말하지는 않았습니다만은 평소에 이야기를 할 때 뭐 V1, V2 뭐 이런 식으로 윤석열 대통령하고 김건희 여사를 나눠서 얘기도 하고 뭐 둘을 뭉뚱그려서 얘기도 하고 그랬습니다.
김기현 참고인. 채널 A인지 동아일보인지 나와서는 이때 VIP는 김건희 여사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예? 임기훈 증인이 비서관으로 계셨죠?
예.
지금 김건희 라인이 있다고 하는 거 아니에요? 7명의 간신, 7간신, K비서관, C비서관, K행정관 등등 이름이 벌써 다 돌고 있어요. 여기 김건희 여사가 인사에 개입하고 이 채수근 상병이 목숨을 잃었는데 거기에 개입한 거예요. 말 그대로 사표 낸다 그럴 때 4개 놔뒀으면 되는데 송호정 증인이 개입한 거예요. 자, 최택용 증인 3부, 골프 3부 있어요 없어요?
없습니다.
예?
없습니다.
없잖아요.
없는데 해병대 1사단에는 없습니다.
골프 3부 해병대 1사단에 없고 국방부에서 나온 자료가 없어요. 임성근 사단장이 이야기했어요. 골프 3부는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습니다.
임성근 사단장한테 들은 얘기가 아니고요.
네, 그렇습니다.
네, 임성근 사단장하고 친하신가요?
예, 친합니다.
네, 최택용 증인한테 묻겠습니다.
예.
이종호 씨한테 임성근 사단장 구명 로비 하셨나요?
없습니다.
송호정 증인, 임성근 사단장 구명 로비 하셨습니까? 이종호 증인, 이종호 씨한테요.
한 적이 없습니다.
최택용 증인 대기업 SK 최태원 회장하고 친척이라는 얘기 있는데 무슨 관계 있습니까?
그거랑 이거랑 무슨 상관이 있죠?
관련이 있어서 묻는 거예요. 대답하세요.
먼 친척들은 됩니다.
먼 친척이요?
네.
최택용 증인 윤장원 씨 아시나요?
예, 제 군대 동기입니다.
무슨 일을 같이 했습니까?
같이 한 일은 없습니다.
이종호 씨 말로는 지금 최택용 증인하고 윤장원이 과거에 기업 인수 후에 주가 부양해서 파는 식으로 이종호 씨하고 비슷한 일을 했다고 하는 게 한 말을 하던데 기업 인수 관련해서 투자한 적 있습니까?
누가 그런 얘기를 하셨다고?
이종호 씨가 그런 말 했다고요.
이종호.
네. 본인과 윤장원이 그런 일을 했다는 걸 이종호 씨가 얘기했다고요.
저는 그런 일을 한 적도 없고 할 능력도 안 됩니다.
기업 인수 투자한 적 있습니까?
없습니다.
지금 본인 명의든 차명으로든 삼부토건의 어떤 형태로든 투자한 일 있습니까?
없습니다.
송호종 증인 삼부토건 투자한 적 있습니까?
없습니다.
이종호 씨 얘기는 이종호 씨가 삼부토건 경영진하고 친한 것 같거든요. 그 아들도 구명 로비를 해주고 평소 삼부토건 관련해서 사업 이야기를 많이 했다고 하는데 송호종 증인 이종호 씨 그런 얘기 하는 거 들어본 적 있습니까?
없습니다.
공수처장이 묻습니다. 이종호 씨에 대한 삼부토건 주식 매매에 대해서 공수처에서 확인하신 적 있습니까?
지금 뭐 제가 기억도 못하고 지금 그 부분에 대해서 지금 기본적으로 수사 진행 상황이라서도 지금 밑에 또 수사진한테 또 확인하기도 좀 어려운 상황입니다. 예.
주식 매매에 대해서 주식 매매를 했다 안 했다가 아니라 확인하신 적이 있느냐고요. 기억을 못 하시나요?
네, 제가 지금 그 부분에 대해서 알지 못합니다. 예.
송호종 증인은 지난 청문회에 안 나오셨죠?
네, 그렇습니다.
지금 오늘 왜 나오셨어요?
오늘
멋쟁해병 단톡방 사람들하고 진술 맞춰가지고 오늘 이런 얘기 하자, 이거 한번 뒤집어보자 이렇게 해서 나오셨나요?
그러지는 않았습니다.
네.
저번에 이걸 나오게 된 동기는 저번 기자회견 때 전체 얘기를 했기 때문에 이제는 나가서 진실을 얘기해서 그걸
뭐가 진실입니까? 이종호 씨가 VIP 얘기하는 거 들어본 적 있어요?
들어본 적 있습니다.
어떻게 얘기했습니까?
식사 자리에서 김규현, 이종호, 송호종, 최동식 식사 자리에서 김규현 후배가 이종호에 대해서 먼저 물어보고 왔다 라고 얘기하면서 주가 조작, 도이치 관련 분들에 대해서 선배 검사가 얘기해 주더라.
네.
그러면서 그 자리에서 선배님, 뭐 여사님하고 통화
아니, 김규현 참고인이 얘기하는 거 말고 이종호 씨가 VIP 얘기한 적 있냐고요?
그 자리에서 밖에는 만난 적이 없고 거의 만난 적이 없고 그 이후 예,
뭘 만난 거 말고 이종호가 VIP 김건희든 윤석열이든 얘기한 적 있어요?
없습니다.
아까 있다면서요.
아까 제가 식사 자리에서 그 자리에서 김규현 후배가 먼저 꺼내서 그 얘기가 나왔는데 이종호 선배가 그런 적 뭐 확실하게 얘기는 하지 않았지만은
뭐라고 얘기했습니까? 어떻게 얘기했습니까?
특별히 지나가는 얘기로 뭐 그런 거 아니다라는 식으로 얘기를 했습니다.
아니더라고요. 지나가는 얘기로요.
그렇습니다. 예.
정확한 워딩을 얘기해 보세요.
아니, 정확한 워닝은 1년 전 걸 제가 기억은 작년
그러니까 VIP 얘기를 하긴 했네요, 이종호 씨가.
우리 김기현 후배가 여사님하고 잘 지내십니까?
네.
이렇게 흘러가는 걸로 얘기하니까 그냥 웃으면서 뭐 그냥 지나간 걸로 제가 그 자리에서 말을 잘랐습니다. 왜?
아, 그러니까 뭐라고 대답했어요?
그건
여사님하고 잘 지내십니까? 물으니까 뭐라고 대답했어요, 이종호 씨가?
그건 그때 상황은 거기까지만 기억을 하고 제가 그 얘기를 잘라서 잘 모르겠습니다.
본인이 잘랐다고요? 김규현 참고인 그때 당시 상황 얘기 좀 해주시겠어요?
제가 기억하기로는 가끔 연락한다라고 말하셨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
가끔 연락한다, 그때도.
네. 그리고 과거에는 애기였는데 이제 영부인이 됐어.
지금
이런 말도 했습니다.
김기현 참고인 왜요?
예, 아까 위증 얘기하셔서 저도 여기 나와 있는 송호종, 최택용 해병대 선배고 이분들이 뭐 위증죄라든가 이렇게 되는 걸 원치 않습니다.
네.
그래서 송호종 선배 말한 것 중에 좀 아닌 게 있어서 한번.
준 거예요. 뭐냐는 거지? 제가 아까 얘기했죠? 답변 질의 시간 내에 위원장한테 말할 게 있으면 손을 들고 그러면 발언권 주겠다 얘기했죠?
내가 손을 들는데 한 번 줘봤어요?
거기가 참고인입니까? 증인입니까?
나는 우리는 저 국회의원들 아니요?
손 내리세요. 김기현 참고인 발언하세요.
예, 그래서 저기 좀 사실관계를 바로잡고 송호종 선배도 기억이 혹시 돌아오거나 잘못된 게 아니라면 그걸 정정할 좀 수 있게끔 좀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아까 그 이종호 대표가 도이치 주가 조작 공범이라는 걸 제가 말해서 알았다는 취지로 송호종 증인께서 말씀하셨는데, 제가 송호종 그 당시 선배께 선배님 이종호가 도이치 주가 조작 공범이라는데 아셨습니까? 라고 물어봤을 때 이미 알고 계셨습니다. 그리고 그래서 저 영부인이 엄청 신경을 써준다는 거 아니야? 이런 식으로도 말씀을 하셨었고요. 그리고 그래서 임성근 장군을 사성 장군으로 만드는 거에 대해서 많은 이야기를 하셨고, 그리고 한 가지 더 있습니다. 이종호 대표로부터 송호종 증인은 삼부토건 관련된 얘기를 들은 적이 없다고 말씀하셨는데, 그런데 제가 그 당시에 저희끼리 있을 때 이종호 대표와 송호종 증인은 삼부토건과 관련된 사업 이야기를 많이 나눴습니다. 제가 그렇게 기억을 합니다.
이때
사람이에요. 네, 이 사람이 해병대 출신인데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사건하고 연관 있는 사람이에요. 이종호. 아까 전에 모 의원님이 질의하시라고 이종호라는 사람 아냐고 사단장이 그때 모른다고 딱 때렸는데 제가 그 사람에 대해 작년부터 그 얘기를 들었었거든요.
이관영 씨가 최택용 씨한테 들었답니다. 이 주가 조작 이 사건하고 연관이 있는데 이종호 씨에 대해서 임성근 사단장이 모른다고 딱 잡아뗐는데 이미 이관영 씨는 최택용 씨로부터 임성근 사단장 이종호 대표를 이미 작년부터 알았다라고 증언한 녹취입니다. 2월 21일이에요. 저 의원실 오기도 전입니다. 근데 왜 임성근 사단장 자꾸 모른다고, 이종호 대표 모르신다고요?
전혀 모릅니다.
<laughs>